선호야, 어여 나오라. 자, 마이크 주시고요. 네가 하고 싶은 말, 그 말 한번 제대로 해보라.
그런 세상 있을까? 나도 맘속에 그리는 세상, 그 세상으로 나 들어가 보고 싶어. 감았었던 눈을 뜨고 참았던 숨 쉴 수 있는 곳, 내 심장이 맘껏 뛰게 둬도 되는
그런 세상 그 안에 있어. 한 번도 그려본 적 없다 하여도 마음 깊이 꿈꾸는 세상, 네가 바라는 너의 모습을 그려봐. 그런 세상이 있어. 우리가 꿈꾸는 세상,
새로운 세상
어딘가 있을 거야. 그런 세상, 내 앞을 막는 것 하나 없는 마음껏 꿈꿀 수 있는 세상, 그녀와 함께 그런 세상, 그런 세상이 있어.
지금 보신 이 장면은 천구백오십육 년 명동 로망스 다방의 가족들이 자신들만의 그런 세상을 말하는 장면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채홍익의 그런 세상은 도대체 어떤 세상이었을까요? 그런 세상은 이들과 함께 생명수를 마시는 것이었습니다. 그 방법은 저만 알고 있습니다. 마이크 주세요! 내게 생명수를 줘, 네가 가득 따라줘. 이 괴로움과 현실에서 날 구원해줘.
내게 생명수를 줘, 네가 가득 따라줘.
이 한 잔에
이 한 잔에
난 또 하루를 살아 생명수를 줘.